드론 단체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
드론 체험, 즐기면서 배우는 드론의 세계. 드론 교육을 시작하고 싶지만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드론 체험부터 시작해보세요. 드론 체험은 드론의 기본적인 조작법을 배우고 직접 비행해보며 드론의 매력을 가장 쉽게 느낄 수 있는 첫걸음입니다. 드론 체험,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드론 체험은 복잡한 이론보다 직접 체험에 집중합니다. 드론의 이륙과 착륙, 비행 경로 설정 등 기초 조종법을 배우며 드론에 대한 흥미를 키우는 동시에 안전한 비행 기술도 익히게 됩니다. 단순히 드론을 띄우는 것이 아니라 드론의 원리와 조작 감각을 익혀야 실력을 높일 수 있죠. 드론 체험이 주는 특별한 경험. 드론을 처음 접하는 사람이나 청소년들에게 드론 체험은 매우 흥미로운 활동입니다. 특히 드론을 활용한 미션 수행이나 드론 레이싱은 체험자의 도전 정신과 창의력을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단순한 놀이를 넘어 교육적 가치까지 담겨 있어 더욱 의미 있는 활동입니다. 다음 단계는 드론 강의로 한 단계 도약. 드론 체험을 마쳤다면 이제 드론 강의로 실력을 한 단계 끌어올려 보세요. 체계적인 교육 과정을 통해 드론의 이론과 실습을 동시에 배울 수 있어 전문적인 역량을 쌓을 수 있습니다. 취미에서 그치지 않고 자격증 도전이나 드론 강사로의 성장도 가능합니다. 드론 체험은 드론 교육의 첫걸음입니다. 직접 체험하며 드론의 즐거움과 가능성을 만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